네, 어서오세요. 면상 시간입니다. 어, 제가 일 편, 이 편, 삼 편 에이에스엠알을 했는데, 어, 조금 인기가 없어서, 어, 사 탄에는 제 목소리 넣어서 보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준비한 사진은요, 어, 잘나진 않지만 제 사진입니다. 일단 한번 보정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피부 보정을 먼저 할게요. 안경 자국을 먼저 없애주시고 얼굴에 있는 모공들을 없애겠습니다. 점도 좀 없애고, 사람마다 이 불필요한 얼굴에 근육이 많은데요. 어, 그것도 없애주시면, 어, 좀 더 얼굴이 매끈하고 이쁠 거예요. 이쁠 거가 아니고 이뻐져요. 각질 제거와 점, 그리고 면도 자국, 점도 좀 빼주시고, 목에 있는 주름, 이거 그림자입니다. 네, 그림자도 좀 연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제 피부는 거의 다 됐고요. 피부가 다 됐으면 이제 대칭을 맞춰주는 게 좋아요. 요즘은 대칭을 참 중요시 생각하잖아요. 눈썹이 좀 짧은 편이라 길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쪽 눈썹이 더 이쁘니까 반대로 갖다 붙이기. 아, 참고로 요거는, 어, 아무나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면 이 조명이 양쪽이 대칭이 맞아야 이렇게 대칭이, 어, 색깔도 좀 대칭이 맞거든요. 조명이 안 맞으면 좀 이상할 거예요. 그럼 색감을 좀 맞춰주시면 좋긴 합니다. 그리고 정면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눈도 대칭을 좀 맞춰서 컨트롤 R을 누르시면 이제 줄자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끌어다 쓰시면 대칭 맞추기가 훨씬 편합니다. 자, 여기 눈 밑에 잘 맞춰주시고, 입도 제가 좀 돌아갔거든요. 밖에서 좀 자주 잤더니 죄송합니다. 네. 줄자를 꺼내서 코 가운데 맞춰주시고 이 사이에 맞춰주시고, 보시면 이 왼쪽 입꼬리와 오른쪽 입꼬리가 좀 안 맞죠? 요거를 한번 맞춰볼게요. 이쪽 이부터 입술을 색깔 여기가 좀 더 밝기 때문에 지워주시고, 보시면 입술이 좀 안 맞아요. 위치가. 여기 보시면 입술이 좀 어긋나죠? 요 레이어를 이용하여 이렇게 입술 좀 맞춰줍니다. 좀 올라온 거는 지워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거 보셔도 따라하기는 좀 힘드실 텐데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보세요. 저의 방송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대칭이 어느 정도 맞아가죠. 이제는 얼굴을 살짝 돌려 깎아주시고요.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사실. 그리고 작은 눈을 조금만 키워주는 겁니다. 요즘 이렇게 뒤로 흰자가 많이 보이게 하는 게 유행이에요. 입꼬리도 좀 더 올려주시고 표정을 살려주시고 잔머리 조금 더 제거해주시고 모공 조금만 더 없애겠습니다. 어, 이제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은데요. 자, 원본에서 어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어깨 조금 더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저의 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 나인 듯 나 아닌 듯한 이런 영상이고요. 앞으로도 영상 많이 올릴 거예요. 교육 영상, 뭐 에이에스엠알도 올릴 거고, 그리고 원하시는 보정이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